プ。
블루 아카이브 들어가 보자. 오늘은 브라타임이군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근데 블루 아카이브가 오늘, 아, 어, 마카, 어, 오늘 블루 아카이브는 후열이고 <laughs> 지금 맞아요. 마크 하다가 블루 아카이브 이제 블루 아카이브 이거 좀 하고 마무리하고 오늘 그렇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先生、いい 表情してる。
타이밍 노려서 바로 브라 한다고요? 아니 그게
なんでみんながうさぎの茜を逃がさないでください ね。
뭔가 그 총력전 치는 거를 방송에서 한 번은 그거 송출을 하고 싶은데 이게 그거 그렇다고 그것만 메인으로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단 말이에요. 진행하는 시간이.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평소에 조금 하고 있었어.
あ、 ご主人 様だ。
근데 오늘 이제 일이 이렇게 되면서 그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되면서 음, 어 그러면 저거 끝나고 나머지 시간에 살짝씩 살짝씩 그 조금 플레이 타임 짧아서 못했던 것들을 가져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음,
食事？お風 呂？大規模交流会はレッドウィンター事務局としても。
よかったら物資の寄付 を頼めるか？
실제로 그걸 지금 수행하고 있는 겁니다.
今回
先生、シー パオ姿の チェリナちゃんにはもう会いまし た？
타이밍을 노린 게 아니라 운이 좋았다라고, 아니, 운이 좋다라고 해야 되나 이걸?
とっても可愛いと思いません か？
아무튼 뭐 그런 각이 나왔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私も似合ってる、ですか？それは、
何の用だ？
지금 상점이 다 털어지나?
私か？
재화로?
交流会用に片付けて いたと ころだ。
안 되네. 조금 조금 더 돌려야겠다.
レッドウィンターと船外鏡、両校の威信をかけたこの交流会、何としてでも成功させなければ。
근데 총력전이 너무너무 또 빨리 끝난다라고 하면은, 물론 이건 제 이게 희망사항이자
モン シュ様の人形をお持ちでした ら、け、先生、よかったら。
物 資の寄付を頼 める。
가정이긴 하지만 너무너무 빨리 끝난다라고 하면은 여기 지금 이벤트 챌린지 이것도 아직 안 깼으니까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おお、 これは立派な品 だ。
大規模交流会は、レッドウィンター事務局 として も初の試みです。
그냥 이거 다 돌려야 되겠다.
私もとっても楽しみです。
何の用だ？私か？交流会用に片付けていたところだ。
이래도 다 사지는 못하네요 아직. 그럼 좀 더, 좀 더 냅두고 이제 이거 시로쿠로 한번 또 insane 치러 가봅시다. 딱히 막 이건 이번에 내가 하는 거는 뭔가 tactic이 정해져 있다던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어, 되는 대로 딸깍딸깍 하는 느낌이거든요.
規模とする 行 われる。
적당히 기본적인 패턴 정도만 외워놓고. 음.
그래서 매번 이거 하는 타이밍이 조금 달라져, 시간이. 어떨 때는 막 삼십 분 내내 치면서 리트 계속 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 하루 이-, 그 한, 한, 한 판 두 판 만에 바로 깨질 때도 있고, 완전 운빨이에요. 일단 첫 번째 공 떨어지는 걸 봐야 되거든? 이거. 아, 지금 진행할 만하다. 오케이, 고.
悪霊退散ってことで。真心いっぱいですよ。ここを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
오케이, 일스 여기 나가고, 그 다음
びっくりしました。一息ついていくわよ。
이렇게 열 줄 까이죠, 바로. 잠깐만. 아, 망했다.
ありがとう。陣形を変えます。
다시. 이건, 이건, 이건 휴먼 에러. 이건 휴먼 에러.
陣形を変えます。
자, 일단 타이밍 보고 다시. 아, 제대로 풀어갈 수 있었는데 이거 한 방에. 어, 이건 안 돼. 이걸 리트해야 돼. 저기 딜러 쪽에 공이 두 개가 떨어졌죠. 어, 무조건 죽는다는 소리예요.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저거는.
ご利益あるといいね。
아, 이거 조금 애매한데? 아니, 일단 보자.
おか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ありがたいことです。
아, 고민하다 늦었다. 씨. 어, 일단 이거 먼저 넣어놓고 시작합시다.
悪霊退散ってことで。
안되겠다. 이거랑 이거 호감까지 먼저 발라두고, 어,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真心いっぱい ですよ。ありがとう。
여기 저 친구가 서포터가 죽으면 안 되지 벌써.
ご利益あるといいね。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
넣고 버프 넣고.
ありがたいことです。
아, 이거 아니, 한번 맞아볼래?
逃がしませんわ。興味深い結果ですね。
버텨볼래?
ご利益あるといいね。
버텼다. 오케이.
びっくりしました。一息ついたら行くわよ。
이걸 버틸 거라고는 기대 안 했는데 이제 한번 움직여주고요. 회피.
ありがたいことです。ここを少しおかわりならたく さんありますよ。
잠시만, 잠시만, 조금만. 오케이, 됐어.
気をつけてください。ご利益あるといいね。
오케이, 이엑스를 쓰고 무조건 일 스킬이 들어가야 돼요. 이엑스를 먼저 쓰고 일 스킬이 그 다음에 써줘야 돼. 안 그러면 저거 표식 터지는 게 딜이 제대로 안 나오거든? 그래서 그거를 항상 주의해주면서 해야 되는데 일 스킬을 지금 써버리면 씨, 얘야?
逃がしませんわ。
몰라, 일단, 일단 진행해봐.
良い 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이걸로 어떻게 버텨봐.
びっくりしました。
이거 뭐야 이것들아.
迅速に。
아씨, 망했어. 이거 다시 해야 돼. 벌써 벌써 뻗으면 안 돼. 헬기 벌써 타면 안 돼, 쟤. 카요코 헬기 벌써 타면 안 돼. 아직 타이밍 남았단 말이야. 한, 한 두 번 정도 더 써줘야 돼.
ご利益あるといいね。
에헤, 이거, 이건, 이건, 이건 리트하자, 그냥. 공 떨어지는 거. 시로 때는 괜찮은데 쿠로 때가 문제네, 이거.
悪 霊退散ってことで。
처음 이동하면서 일 스킬 쿨이 돌아버려가지고. 그리고 나도 돌아버리겠어. 이게 뭐야. 뭐하는 짓이야. 딜러한테 공을 두 개를 떨고. 여기는 진짜 순수 운빨 랜덤이라서 될 때까지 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
悪霊退散ってことで。
토먼트로 가면 공 위치가 고정된다고는 하던데 그렇다고 그거 하자고 토먼트를 칠 수는 없는 노릇이고 내가 스택이 안 돼가지고.
真 心いっぱいですよ。ここを 少し補強しておきま しょう。
어, 뭐야 잠시만. 저거 왜 저기로 들어가냐? 후우카 왜 시로코한테 주니? 밥을?
悪霊 退散 ってことで。
밥은, 밥은 와카모가 먹어야 된다? 오케이, 이거, 이거 그대로 진행해.
おか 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
무조건.
ここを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
여기서 이거 먼저 쓰고 이엑스 먼저 쓰고 드론 사격 들어갈 때 티크 넣어주면 오케이.
良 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 に。着いたら行くわよ。
아, 이 위치가 되게 애매하네.
思ったより弱い。
아, 이럴 것 같았어.
おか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
ここを少し補強。
바로 때리고.
次に今のところご利益あるといいね。
아, 잠시만.
当店の
시로코, 어, 아, 잠시만. 유카가 뻗는다고? 야, 탱커가 뻗으면 어떡해?
次に行くわよ。
탱커가, 탱커가 뻗으면 어떡하냐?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아, 이건 안 된다.
이게 저거 터지는 게 데미지 때문도 있지만 애들이 슬로우가 걸려가지고 그 이동하면서 회피하는 게 느려지거든요. 확연히 느려지거든요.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이게 그게 또 문제라면 문제입니다.
真心いっぱいですよ。
그래서 웬만해서 딜러들은 공을 안 맞아야 돼요.
ここを少し火力 支援始め。
시로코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카요코 써주면 일스가 저 타이밍에 특초랑 같이 들어가죠.
悪 霊退散ってことだ。
이번엔, 이번엔 위치 좋다. 점프 뛰어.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그리고 바로 와카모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はい、この通り。
때리고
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
良い一 年でありますように。
카요코 한번 발라주고 오케이.
気をつけてください。びっくりしました。一息ついたら行くわよ。
오케이, 터지면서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
真心いっぱいですよ。ここ を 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
히마리까지 바, 바, 제발!
逃がしませんわ。
오케이! 이엑스 먼저 썼어. 오케이, 됐어.
ご利益あるといいね。
일스 나가고
火力支援始める。
터지고
びっくりしました。
이제 위쪽으로 애들 이동시켜 줄게요. 한동안 안 맞을... 잠시만! 야, 와카모! 슬로우는 언제 걸렸니 너? 아니 걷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저거 찻잔 맞는 거 실화야? 아니 잘 풀리고 있었는데. 아니 되게 판 잘 흘러가고 있었는데.
悪霊 退散。
아이고 다시. 이 정도면 내가 게임이 진심인 사람 상위 삼십 퍼센트 안에는 드는 것 같다고요? 그야 내가 하는 게임에는 진심으로 대하는 수밖에 없는걸.
ご利 益あるといいね。
진심으로 대하고 전력으로 맞부딪히지 않으면 어? 게임은 나에게 답해주지 않아요.
場所移動。
아 근데 아까 완벽했는데 진짜. 아 와카모 한 한 번만 더 때렸으면 바로 뻗고 점수 각도 나오는데 저거.
ご利益あると いいね。
아 물론 어차피 인세인이라서 플랜은 진입 못하겠지만 시로코로 가지고 인세인을.
場所移動。
아 그래도 아깝잖아 너무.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오케이, 이거 진행합니다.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興味深い結果ですね。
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
시로코 먼저.
良 い一年であ りますように。
다음 저거 교차사격 쓸 때 카요코 발라주고 뛰어!
迅速に。
얘들아 달려! 오케이.
真心いっぱいです よ。
다음 빠르게 와카모 버프 발라주고요.
そこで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
오케이, 위치 좋다, 위치 좋다. 일스 잘 터졌고 나이스.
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これで目標は前方。
びっくりしました。
오케이, 저거 터지면 넘어가죠.
行くわよ。次の目標は？おかわ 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
토먼트 보면 인세인 고점쯤이면 플레 가능할 것 같다고요? 이번 경쟁이 그렇게 막 빡세지가 않나요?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혹시?
ありがとう。今 のところまだ頂点なんだから。
아, 유카 뻗으면 안 돼!
今のところ。
아니, 일단, 일단 진행해봐, 일단.
びっくりしました。真 心いっぱいですよ。
길찍 날 수도 있잖아.
ここを少し補強しておきましょう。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씨.
報告開始。
次に行くわよ。
아니, 유카가 뻗는 거는, 아, 씨. 프로가 걔 욕 나와서, 아.
ご利益あるといいね。
아, 맞아. 제, 그, 광역기라고 해야 되나? 그 타이밍이 너무 빡빡해. 진짜, 저거 다 피하면서 게임하려면 내가 보기에는 이동 서포터 한 두세 명은 있어야 돼요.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그거 아니면 진짜 무적좌표 찍고 해야 되는데, 그니까, 어, 좌표 찍든가 아니면 이동 서포터를 두세 명을 데리고 하든가 해야 되는데, 둘 다 너무, <laughs> 아, 둘 다 너무 힘들다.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시로코, 아니야, 저거 한 번만 버텨봐라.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
한 번만 버텨보자, 시로코야.
はい、この通り。
火力支援、始め。良い一年であ
びっくりしまし
일단, 일단 살았어요.
りますように。
일단 살았어요. 아직.
たら行くわよ。
위치, 위치 괜찮아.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
와카모, 와카모, 와카모.
興味深い結果ですね。
그렇지. 바로 쏘고.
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
와카모, 와카모, 와카모.
悪霊退散。
오케이. 아우, 이거 위치 잡기 더럽게 힘드네, 진짜, 씨.
びっくりしました。
始め。
一息ついたら。
자.
次の目標は？おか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
次に行くわよ。
와카모 바로 버프 발라주고. 이엑스. 유카 걷는 게 조금 느린데? 아니야, 오케이. 애들 한 번 정도는 맞아도 버틸 수 있어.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
真心いっぱいですよ。
이제 달릴 준비해야 돼요.
こっち。
뛰어! 얘들아! 야! 와카모 왜 또! 오케이! 오케이! 야, 차라리 차라리 잘 됐어. 차라리 잘 됐어. 카요코가 고개방패 해줬어요. 차라리 잘 됐어요 지금. 아 근데 이에 그 일스를 먼저 쓰면 임마! 이오카 고개방패!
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
안돼, 이거 안돼, 이거 안돼. 에이씨, 에이씨.
変更。
아이, 와카모 넌 뭘 맞았다고 자꾸 슬로우가 걸리니. 걸어가야 되는 그 길이 한참인데 저기가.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
아이고, 이건 안 된다. 언제 떨고? 어, 이거 좀 애매한데. 아니야, 일단 진행해봐.
悪霊 退散おかわりならたくさんありますよ。
일단 해봐. 일단 진행해봐.
目標はご利益あるといいね。
오케이.
一息ついたら行くわよ。
어, 어 됐어 됐어. 이 정, 이 정도면 됐어.
真心いっぱいですよ。ありがとう。はい、この通り。
お亡くなりになりなさい。
쏘고
ご利益あるといいね。
투표 바르고.
行こう。
덴지가 살짝 부족하다?
びっくりしました。支援確認。一息ついたら行くわよ。
시로코가 쏘고. 오케이. 이, 정, 이 정도 거는 사소해요.
真心いっぱいですよ。興味深い結果ですね。
お亡くなりになりな さい。
오케이, 이엑스 먼저.
良い一年でありますように。軽くし、始め。
야, 이거 먼저 뛰어, 먼저.
一息ついたら行くわ よ。
오케이, 와카모 벗어났어. 오케이, 피했어. 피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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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뻘짓을 했지만 피했어, 일단. 그럼 이제 딜 넣을 타이밍이야.
この今のところ、
그, 이오카 뻗었지만 괜찮아. 오케이!
今のところ。
타이밍 좋았다.
気持ちいいですね。
이거 몇 점이야? 이칠육구? 일단 기갱이에요. 이칠육구? 아, 이걸로 부족해?
キボ トスで行われるさまざまな事件の数々をシャーレに担当してほしいのです。
아, 이칠칠일 칠이는 찍어야 되는구나. 플랜 노리려면. 아, 음. 그리고 이쪽 라인은 뭐지? 아예 이동기를 안 쓰네요?
인세인 고점은 아예 이동기를 안 쓰네. 운유카를, 유카를 안 쓰네? 그럼 애들이 어떻게 버티는 거지 이게? 몸이? 카요코 사성으로도 되는 거 보면 전무 차이는 아닌 것 같고. 아, 아, 호신으로 공 튕겨내고 쿠로 딜찍로 한다고. 아, 아, 맞다. 엄폐물에 공 튕겨지는 기믹도 있었지? 아, 그래서 다 이, 임신우 들어가면서 일 분이, 뭐야 이거. 이, 얘, 이 둘은 뭐냐? 맞다. 공 튕겨지는 기믹도 있었지? 아니, 그래도 그 두 번째 떨어지는 공까지 버텨야 될 텐데, 그럼 맨몸으로? 그거 운빨 나올 때까지 리트하는 건가? 공? 위치? 아, 좀, 조금 못할 짓인데? 그 정도면? 어, 빡세네요. <laughs> 공 튕겨내는 건 쉽다고. 아니, 그거 말고 그 떨어지는 거 있잖아. 그 동그라미들 떨어지는 애들 있잖아요. 굴러오는 공 말고 그 폭발하는 거. 그걸 맨몸으로 버텨야 되잖아, 딜러들이. 그게 문제죠, 그게. 대부분의 지금 생존 이슈가 사실 그거랑 쿠로 저거 찻잔 날리는 거랑 둘, 두 개로 나오는데, 공 튕기는 건 쉽지. 근데 떨어지는 공들은 이동기가 없으면 못 피하잖아요. 그대로 맞아야 되잖아. 아니면 안 맞을 때까지 리트하던가. 호시노가 두 번 맞게 리트하고 다른, 그니까 그걸 공을 무시하고 할 수 있으려면 호시노가 일단 짙은 파란 공 두 개 맞아줘야 되고, 그 나머지 흰색 공들 랜덤으로 떨어지는 거는 학생들 주변에 절대 떨어지면 안 되고, 그 모든 그걸 리트를 해야 되는 거잖아. 그걸 최소 한 번에서 두 번은 리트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그거를 생각하면은 조금 빡세다라는 거지. 그냥 엄폐물로 튕기는 거는 맞아요. 어렵지 않지. 일단 피브이피 이거나 조금 찍자. 오늘 이것도 보상 안 받아서 이백 등 넘기고 보상 받아야 돼. 근데 넘길 수 있을라나? 요즘 최근에 이백 등 위로 올라가 본 적이 없는데.
한, 한 삼 일 동안 이백 등 위로 못 찍어봤는데 털 수 있지 않을까 이거? 이게 진다고? 왜 졌어? 아, 이오리 선빵 맞았구나. 에이, 퇴퇴!
ドンドン。す、すごい。
일 쾌나 받고, 음.
もう解決。
에이피가 육이니까 이거 챌린지 하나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ここで何をしているのかって？
이거 이번 챌린지가
見ての通り、書記長の身を守るべく護衛をしているところだが。
이거거든요. 이거 그 학원 챌린지식, 아니, 학원 교류회식 챌린지거든?
いない！チェリの書記長、どちらに？
중장이랑 경장갑. 토모에는 무시해도 되고 어차피 서포터니까. 경장갑이 체리노 했으니까 아루가 좋을 것 같긴 한데 때리기에는 아루가 지금 내가 엘에프는 육백 개 이상을 모아놨지만 바꿔먹진 않았단 말이죠. 그니까 그냥 드이나 들고 갈래. <laughs> 아이 뭐 세 발 쏘면 한 발은 맞겠지. 드이나 한 발 맞추면 뻗을 거야 체리노. 아니 뭐 세 발 중에 한 발은 맞겠지 뭐. 마리나 칠이나는 근데 회피율이 높을라나? 모르겠다. 일단 미카 데려가봐. 나머지는 일단 서포터 자리에 후우카, 정, 정우카 데려오고, 굳이 히마리 바를 필요는 없겠지. 그냥 수로코 들, 들고 나머지 한 자리 그냥 어 탱커 한 명 세우자. 어차피 얘네 둘이 알아서 다 딸깍 해줄 거예요. 교류회식 챌린지는 그닥 막 어려운 애들은 아니라서 기믹 챌린지에서 기믹 들어가면은 조금 머리 아파지지, 교류 애들은 어렵지 않아서.
先生は、あれおあんまり。意外と快適。
마리나를 먼저 잡을까? 체리노를 먼저, 체리노를 먼저 잡는 게 낫겠지. 이렇게 합시다. 이거 오늘 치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금-, 금방 칠 거야 아마. 그러니까 어, 거진 방종 선언입니다. <laughs>
早く終わらせて。
遅れるわけにはいかないから。
しよう。私の出番だ
これいらない。
칠이나
ね。
準備は万全。
구십구. 일단 수신호 키고.
私の出番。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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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邪魔だな。
저거 왜, 왜 우리 애들이 저기다가 어그로가 끌리지?
真心いっぱいですよ。
ありがとう。
どうかな。
心を込めて演奏する。
일단은
マノントロッポ。
어, 피했어?
邪魔。
マノントロッポ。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더 남았다. 에이, 아이, 각도가 둘이 동시에 맞는 것밖에 안 나오네.
これで終わり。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よ。
미카! 야, 막타를 회피를 해?
狙いは正確。
아이, 빌어먹을 놈들이.
おかわりなら準備ならできてる。
たくさんありますよ。
マノントロッポ。
히나!
でも、やりすぎないよ
히나! 잠깐만.
う。エレガント。
쟤 설마 갖고 있는 칠이나, 칠이나 갖고 있는 버프가 혹시 그거니?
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
아니야, 이거 한 번만 리트하자. 혹시 몰라. 이거 챌린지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어. 그 도전과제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어.
道 は乗らない。移動する。楽しい。
어, 치모에 갖고 있는 효과가 우리 애들한텐 디버프 주고 그 상대 애들한텐 버프 주는 건가 혹시?
給 食部の特 製 おむつです。これからが本番。マノントロッポ。ここは私が守るから。
일단은 미카. 미카 일단 막타 맞춰야 된다.
自由に鮮 やかに。
오케이, 막타 맞췄고요.
フィナーレを。
여기 스로코 딸깍!
逃がさな い。
오케이. 탱커는 그닥 막 필요한 포지션은 아니었네.
給食部の特製おむつです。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よ。
오케이, 마무리. 그래, 이런 그림을 상상했단 말이야. 아까처럼 막 어, 빗나가고 막 그런 어 애들 움직이고 이런 그림은 어 난 원하지 않았단 말이야.
役に立ててよかった。
야, 사십칠 초. 도전과제는 구십 초 이내 클리어였네요. 그렇게 막 빡빡하지 않았구나. 애들이 두 마리, 두 마리밖에 없고 쉬워가지고 한 사십오 초 막 이렇게 커트라인 잡혀있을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구나.
ここ で 何をして いるのか。
하긴 뭐 그렇게까지 막 잡는 게임은 아니죠.
両校の生徒のし、お見事です。ここがレッドウィンターでしたら勲章を差し上げたのに。
대신에 코스 그냥 크레딧 주네.
大規模交 流会はレッドウィンター事務局としても初の試みです。
뭐 좋습니다. 그래요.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이제 그 톨킨크래프트 <laughs> 마인크래프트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뭐 다음번엔 스컬을 조금 깔짝거리든가 해볼 것 같아요.